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상지건축 비대면 온라인 시무식을 임직원 여러분들의 새해 인사와 함께 힘차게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호랑이의 힘찬 한 해 되세요.
기상처럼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더욱더 화이팅해서 더욱더 좋은 성과 내는 그런 상지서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상지 위 넥스트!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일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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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상지 임직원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은 허동윤 회장님을 모시고 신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상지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 우리 모두에게 찾아왔습니다. 새해 호랑이를 품에 안았는지요? 임인년은 호랑이도 그냥 호랑이가 아니고 검은 호랑이, 흑호의 해입니다. 호랑이와 관련된 속담 중에서 범을 보니 무섭고 범 가죽을 보니 탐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 말은 노력하기는 싫고 큰 성과를 얻고 싶어하는 욕심을 빗댄 속담입니다. 성과는 노력의 결과이지 목표가 아닙니다. 지난해 어려운 가운데서도 함께 노력해 주신 모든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순자의 건학편에 풍우교룡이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흙을 쌓아 산을 이루면 거기서 바람과 비가 일어나고 물을 모아 연못을 이루면 거기서 교룡과 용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작은 동산에는 바람이나 비가 일어나지 않지만 크고 높은 산이 되면 자체적으로 바람과 비가 모입니다. 얕은 연못에는 붕어나 잉어가 살지만 깊은 연못에는 교룡과 용이 살게 됩니다. 이것은 양적 축적을 많이 할수록 질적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을 뜻합니다. 올해는 그동안 쌓은 상지만의 신뢰와 노하우를 질적 변화로 이끌어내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년 넘게 진행되는 팬데믹을 보면서 도시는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끊임없이 했습니다.
건축이 미래를 이끌어가는 동력임을 확신하고 인간이 살아온 이제 살아갈 도시에 대한 고민을 함께하는 동지로서 그리고 동료로서 여러분의 꿈과 함께 상지건축의 오십 년, 다음 백 년을 향해 나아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한 해 동안 노고해 주신 우수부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부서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회사의 수주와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큰 부서를 선정하여 그 성과를 치하하고 모든 부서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하고자 상장과 부상을 드리는 상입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은 네 개의 우수 부서가 선정되었습니다. 우수 부서에는 부상으로 각 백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선정된 우수부서의 구성원들을 대표하여 호명되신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수부서 연산 삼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감리단. 위 부서는 평소 전 직원이 화합하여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해왔으며 특히 탁월한 업무 추진 및 실적으로 회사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주식회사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우수부서 김해 서중학교 교사신축 건설사업관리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부서 설계사업부문 설계 이 본부 설계 이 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부서 상지서울 설계 이 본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다음은 상지건축의 모범 직원에 대한 표창장 수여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모범 직원은 만 팔 년 이상 장기근속자 중 회사의 발전에 기여하신 분을 선정을 합니다. 올해 모범 직원은 총 열 분이 선정되었습니다. 모범 직원에게는 삼 박 오 일간 부부 동반 또는 가족 일 인 동반으로 삼백만 원 상당의 해외여행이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모범사원 표창 씨엠사부문 김영. 귀하는 평소 근면 성실한 자세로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하고 타인의 모범이 되며 회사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였으므로 이천이십이 년도 모범사원으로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주식회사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모범사원 표창 씨엠사업부문 박성호. 모범사원 표창 씨엠사업부문 박혜은.
모범사원 표창 씨엠 사부문 이광희. 모범사원 표창 씨엠 사부문 오창균. 모범사원 표창 씨엠 사부문 최광호. 모범사원 표창 씨엠 사부문 장종하. 모범사원 표창 씨엠 사부문 서정석. 모범사원 표창 씨엠 사부문 하규진. 모범사원 표창 상지건축 기술연구소 신지원. 이천이십일 년 상지 기술자료 공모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지 씨엠씨에스 프로젝트에서 적용한 사례 및 정보를 바탕으로 직원 상호 간의 업무 공유 및 기술력 축적, 전문성 개발, 나아가 경쟁력 향상을 위해 실시를 하였습니다. 어, 상지 기술자료 공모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십이월 한 달간 예, 공모 자료를 접수를 받아서 일 차 선발과 이 차 선발을 거쳐 총 일곱 명이 수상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최우수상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지 기술자료 공모 최우수상 씨엠 사부문 박철수. 위의 사람은 상지 기술자료 공모에 다양한 경험에서 습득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독창성, 현, 현장 적용 가능성 및 발표력 부분에서 우수한 역량을 발휘하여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제일 회 상지 문예공모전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지 문예공모는 임직원들의 예술성, 감성 진작을 위해 시, 소설, 건축 스케치, 사진 등 총 아홉 개 분야에 대해 개최하였으며 백삼십여 명의 임직원이 총 육백구십오 편의 작품을 제출하였습니다. 제일 회 상지 문예공모는 지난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접수를 받아 전문심사위원들의 엄숙한 심사를 거쳐 총 열다섯 명이 수상을 하였고, 그중 건축 스케치 모음집을 통해 대상을 차지한 수상자에 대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회 상지 문예 공모전 대상 설계사업부문 설계 이본부 윤정아. 위의 사람은 제일 회 상지 문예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주식회사 상지건축 대표이사 허동윤.
이어서 지난해와 올해 각 부문 및 지역법인에 입사하여 상지 가족이 되신 임직원들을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유월에 입사한 상지 대구법인의 박성준 사원입니다. 뚜벅이입니다. 걷는 것을 좋아하고 어떤 일이든 느리지만 꾸준히 그만두지 않고 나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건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건축 조직이며 조직 내부에서 끈끈한 결속력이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다양한 영감을 줄 수 있는 건축을 하고 싶습니다. 같이 고생하는 대구법인 동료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년 한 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상지서울 공채 십팔 기 양호진입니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상지건축과 함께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작은 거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작은 거인인 만큼 항상 높은 곳을 바라보며 상지건축과 함께 하겠습니다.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지닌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어, 회사 생활이 쉽지는 않겠지만 상지건축에 존재하고 계신 모든 구성원들과 함께 이제 재밌게 회사 생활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동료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한 명의 구성원으로서 항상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지건축의 신입사원으로 입사하게 된 문주영입니다. 첫 사회생활을 상지건축에서 시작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항상 노력하고 성장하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배워나가는 것을 즐기는 예비 건축인입니다. 저에게 상지는 큰 바다를 항해하는 선박과 같은 회사입니다. 파도를 가로지르며 세계를 향하여 도전하며 뻗어나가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상지건축의 인재상처럼 창조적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건축을 해나갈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 모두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같이 힘내서 열정적으로 활기차게 회사생활 해봅시다. 화이팅!